미주신경은 자폐 스펙트럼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보이는 증상 중 상당수가 미주신경 증상과 일치합니다. 오늘은 수많은 미주신경 증상 중에서도 사회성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자폐 스펙트럼 아이는 미주신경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사회적 소통이나 대인 관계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미주신경 중에서도 특히 복측은 심장, 얼굴, 근육, 후두 등과 연결되어 타인과의 감정적 교류나 신체 조절에 관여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아이의 경우 이 부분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아서 눈맞춤, 표정을 읽고 따라하기, 사회적 신호 읽기 등 사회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미주신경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면 인내심이 약하고 감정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이외에도 미주신경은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일상에서 보이는 수많은 문제 행동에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